되게 예쁘다, 오므라이스가.
언니 것도 찍어. 저희 축제 메뉴예요. 근데 이천십구 년에 축제할 때는 여기에 했잖아.
응. 응. 아, 맞아, 맞아.
공연, 공연장. 근데 여기 안 해, 오늘은.
응. 그러니까.
축제 현장이.
와. 안녕. 어, 오, 지금 예쁘게 나와. 뭐 볼까요?
우리.
추러스, 닭강정, 그러게.
아니, 근데 여기 먹을 거 진짜 많네? 가보자. 쭉 돌자.
냉.
배가 너무 불러요.
맞아요. 좀, 좀, 라이트한 걸 먹고 올 걸 그랬나?
아, 그럴걸. 저 곱창도 팔아.
대박. 일 학년 때 그 피자 먹었던 거 기억나?
응.
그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여기서 식사할 수 있었는데.
아, 그렇네. 어, 여기 와플. 잠깐만. 아이스크림이다.
덥죠?
아, 너무 더워.
날은 좋긴 하다.
아니, 전 파는 데가 여기야?
이게 전집. 어, 맞아.
여기네.
여기 와서 먹어라.
사진 찍어서 보내야겠다.
응.
아, 배불러, 씨.
아, 배만 안 불러서도 와플 먹고 싶은데.
아, 미치겠다. 나 솔직히 와플 먹고 싶어. 배가 너무 불러.
응. 네.
안녕. 전 수정이에요. 오랜만이죠?
수정이 다 알지. <laughs>
어, 안녕. 네, 저, 잠시만요.
어, 조심.
진짜 축제가 하는 축제하는 것 같다.
여기도 이제 뭔가 복작복작한데요?
혹시 수정이는 저거 있어요? 국제학생증 있어요?
국제학생증이야 이거?
만 칠천 원인데 이거를 다 지원해준다는 거 아닌가?
저희가 무료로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컬러 플러스 친구를 추가해 주셔야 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바디 판타지 팔로 플러스 친구 추가해 주시면 돼요.
아, 네.
부러워요.
이거 다른 사람들이 엄청 많이 탐내던.
아, 진짜요?
이 차만 추가하면 되는 거죠?
어, 네, 맞아요. 삼 등도 안 돼요.
지원.
와, 삼 등이래요. 감사합니다. 삼 등, 와, 이거 뭐야?
나중에 좀 나눠줄까? 응.
오, 미쳤어.
와.
학생 편에서 해주세요.
아, 이게
아니, 왜 이렇게 못해?
힘이 없어.
우와.
정답은? 백삼십이.
헉, 뭐야? 언니 뭐야? 언니 수학의 신이야?
속도가 빨라. 해도 되나요?
네.
아, 아, 아.
맞아.
아, 네네. 대기해야 된대요.
덥죠?
덥네요. 있는 것 같나요?
어?
무슨 고민이 있는 것 같나요?
나 빨리 유명해지고 싶다.
혹시 영상에 나오셔도 돼요?
어, 아, 네네네.
소소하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진짜 사람이 많이 안 봐요.
아, 네.
그래서 아마 찍혀도 괜찮으시지 않을까.
문창과 화이팅!
네. 몇 학번이세요?
저 십구 학번입니다.
아, 어! 동기!
어, 진짜요?
네.
아,
휴학하셨었나요?
아, 네. 저희가 일 년 휴학하고 다시 돌아왔어요.
아하. 네. 저희는 그러게요.
아, 지금 반대로 된 것 같은데?
<laughs> 센스.
<laughs> 저희가 이제 저희 과에서 여기랑 건너편에 두 개 다 하는데 그 다도 체험이라고, 어, 굉장히 다도 체험이라고 거기서 영화 처방 받으시고 이제 옆에 가서 따뜻하게 차 한 잔.
네.
이렇게 더운 날에?
원래 이열치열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이열치열이니까.
알겠습니다.
저요, 저요. 아, 근데 막 집중해서 안 봐요. 틀어놓고 있어요.
문창과!
아, 문창가요? 아. 그러면 이제 다혜님은 한 달에 한두 편.
저는 약간 집중해서 한두 편 보는 스타일. 예.
아, 이거 굉장히 재밌는 밸런스네요.
어.
어, 같이 문창과요.
아, 저도 문창.
네.
예.
아, 문창과시구나. 이게 일단 장르를 한번 분석을 해드릴게요. 네, 이제 수정님은 그 다 좋아하시네요.
네.
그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겠어요? 처방에 도움이 될까요?
어, 두 개 고르면 안 돼요?
아, 두 개 고르셔도 돼요.
드라마랑
네, 드라마랑
누아르.
느와르요?
네.
어, 드라마랑 느와르. 그리고 이제 가이드님 두 개 골랐어요.
전 두 개 골랐어요.
음, 로맨스 말고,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뭐 좋아하는 영화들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완전 최근에 봤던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건 사랑할 때 누구나 최악이 된다.
도움이 되고자. 아, 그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진짜요?
저도 같이 봤어요, 둘이서. 예.
아, 이게 솔직히 안 봤어요. 사실 안 봐가지고.
아, 왜 아는 척 하세요? <laughs>
이게 솔직히 안 보니까 그런 티는 안 나요. 그럼 이제 처방해 주시기 전에 현재 고민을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쓸데없는 걱정이 너무 많아요. 막 영화 볼 때도 막 너무 마음 힘들어지는 거 싫어해서 오히려 많이 안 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알죠, 알죠. 아, 저도 그래요.
<laughs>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저 인프피여가지고 완전 그래요.
어, 어? 인프, 인프피.
혹시 이엔에프피?
인프피!
저, 아, 저
오, 저도 이엔에프피.
아, no no.
아닌데. 저 맞춰보세요.
아, 이엔에프피라고?
저 맞춰보세요.
어, 인프제. 이엔티피.
어, 어, 맞아요.
어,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은근 잘
<laughs>
아, 잠깐만.
맞으시겠네요, 두, 두 분이서.
인프피?
저 인프피예요.
어, 근데 인프피인데 왜 이런 걸 하고 계세요?
아, 그, 뭐, 극복하는 거죠.
<laughs> 이거 비포 선라이즈 시리즈랑 이터널 선샤인이랑 좋아하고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아, 진짜요?
싱스트리트도 봤어요.
아, 너무, 아, 너무 좋죠. 혹시 어떤 걱정들일까요?
어, 저도 막 미래에 대한 걱정도 많고, 막 제 인생에 대한 고민도 많고, 막 심오해지는 것 같아요.
아, 미래에 대한 걱정. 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그, 어, 그, 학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학사 이미.
학사세요?
네.
아, 완전 선배님이셨네. 선배님.
아니, 저희 학번은 일구.
일구요?
네.
일구요? 저 일구예요.
어, 일구?
어, 거기도 일구시던데.
다 일구?
저희 다 일구!
아, 다 일구네.
일구.
일구네.
어, 그 혹시 불자세요?
어떤 거요?
이분은 불자신가요? 이- 아니면 이거 묵주팔찌인가요?
아, 아, 이거요? 아, 그냥. 아, 컨셉, 컨셉.
컨셉이에요?
어, 그, 근데 저도 컨셉.
아.
어, 컨셉?
저, 저,
여기도 대단한 컨셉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다도하면 되는 곳이죠.
끝나고 바로 가시면 돼요. 아, 그래서 아, 바로 하시면 되는데, 컨셉 친구들 하시는 분들이.
아. 아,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아, 또 일단 미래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있으시고. 또 수정님은, 어, 이거 뭐야. 빨리 성공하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어, 저 진짜, 저 빨리 성공하고 싶어요.
어떻게. 아, 성공하고 싶어요?
네.
근데 저 진짜 역시 저도 그래요.
그죠?
아, 왜냐면 저희는 영화과다 보니까 저는 머릿속에 진짜 깐밖에 없어요. 진짜 칸을 너무 가고 싶어서.
오.
황금종려상.
칸도 너무 가고
저희들이 항상 공금 연출을 해가지고.
대박.
싶어요. 네.
아니, 될 수 있습니다.
아, 저는 믿습니다. 네.
네.
될 것 같아요. 가고 싶어서. 그러면 어떤 성공을
저요? 아, 그냥 유명해지기만 하면 돼요. 좋은 쪽으로.
유명해지. 아, 그럼 살짝, 음, 그 살짝 돈이냐 명예냐 이런 느낌이.
티비에 나, 막 티비에 나오고. 아, 명예죠.
아, 저는 진짜 다 필요 없고 그냥 펜만 받으면 돼요. 저도 명예 너무 좋죠. 근데 이런 고민들이 사실 그냥 그 저희 예대생분들이잖아요. 근데 그냥 동네에 있는 친구들한테 이런 고민을 털어놔도 항상 이런 쪽을 선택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래서 조금 이 학교에 있는 게 아니고서야 이런 고민들을 좀 풀어놓기 힘들고
맞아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공감을 많이 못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돈은 알, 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결국은 남는 것도 아니고 명예가 너무 이런 굉장히 건강한 그거인 것 같아요.
아, 그쵸.
건강한 걱정이신 것 같아서.
그쵸.
어허, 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같은 맥락인가요?
짱이 되고 싶어요.
짱이요.
네.
짱이라 평소에 약간 자신감이 좀 넘치세요?
어, 전, 전 제가 너무 잘하고 있는데 왜 안 될까? 라는 생각 항상
아, 알죠, 알죠. 저희도 완전, 완전 그렇죠.
저는 진짜 세상에서 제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쵸.
그런데도 짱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약간 내가 보기에는 운도 좀 어느 정도 따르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걸 보니까 대충 영화들이 좀 견적이 나오는데, 어, 걱정이 많다.
아, 대박. 대박, 대박.
어, 볼까요?
이제 진짜 본격.
걱정이 많다. 걱정이 많다. 음, 전 조금 꼬인 영화들은 별로 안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영화들 있잖아요.
어.
정신없고 좀 힐링을 받고 싶은데.
아, 그쵸. 그러니까, 아, 근데 꼬였더라도 감정선이 꼬인 건 괜찮은데, 막 상황이 꼬이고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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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 꼬이는 거.
네.
음.
감정이 복잡하다는 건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요? 음. 근데 그래도 이제 약을, 이제 센 약도 하나 드려야 돼요.
근데, 음,
센 약으로 이제 미스터 노바디라는 영화 한번 쳐보실까요?
미스터 노바디 괜찮습니다.
어, 안 본 거예요.
나무 자레드 레토 감독이에요. 아, 레, 레토가 나와요. 자레드 레토 누군지 아시죠?
네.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조커 역으로 나온 자레드 레토인데
어, 어, 네네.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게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인생을 담고 있어요.
점 오 점 주셨네요.
아, 네네.
<laughs> 이게 평점이 안 가려지네. 아, 이 영화도
정말 아름답고 굉장히 진짜 마초적인 느낌도 있으면서도 어떤 그
네. 근데 약간 논란이 있을 수도. 저희 삼촌 영화예요.
진짜요?
그러니까 조엘 코엔 형,
저희 이제 조엔, 조엔 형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엔 형제 아시죠? 저희가 그, 그, 그거예요. 친척이에요, 친척.
친척 느낌이라.
아하.
조씨라서 저희가 조정민, 조경민이라 조씨예요.
네. 저희가 이제 십 분 영화를 또 찍는데 제 시나리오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두더지 인간이라는 이제 제목의 영화를 찍는데 그 작가에 대한 얘기를 쓰고 있어요.
어.
누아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니까.
네, 저 웬만하면 다, 다 이터널 선샤인 같은 거 빼고 다 좋아합니다.
아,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네.
나랑 안 맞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안 좋아, 안 좋아.
굉장히
<laughs>
안 맞으시구나.
다르시네. 굉장히 다르.
바스터즈 센 영화가 있어요. 아, 다 보셨나 보네.
아, 보셨어요?
그러면은
그러면 진짜 문창과시니까 대사를 굉장히 중요시 하실 것 같아서
네네네네.
아,
그 헤이트 크라이 봐.
아, 봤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다 보셨네?
왜 시네필이시네.
시네필이시네. 저희한테 처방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재밌는 거, 그 개인적으로 재밌는 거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개인적으로요?
네.
아, 진짜요?
그러면은 진짜 이거, 이거 여러분들한테 하는 겁니다. 진짜 오, 오 점짜리 영화를
와, 와,
와.
저희가 영화를 천육백 편을 봐, 아, 사백 편인가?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다. 미쳤다.
대박, 대박.
오 점, 오 점짜리 그 이거 비밀이에요.
와. 에반게리온?
어, 혹시 에반게리온 좋아하세요?
저랑 맞으시네요. 저 에반게리온 미쳤죠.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지금, 지금 시간이 좀 없지만 그 에반게리온 노래 듣고 가시죠.
네. 아.
바톤 픽스로 이제 소방을 잠깐만요. 그 앞에 이제 국자 하나씩 드릴 건데 골라주시겠어요?
네. 대박.
음.
네, 바로 찻잎을 따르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처음에 자사호를 한번 데펴줘야 돼요.
아하.
이렇게 냅다 냅다.
네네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열어서 살짝 데펴졌잖아요. 그러면은 부어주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첫 잔은 먼지를 좀 덜어내야 돼서 한번 버려주시면 돼요.
음.
근데 이거는 다시 안 하셔도 되고 그 뒤로부터는 계속 따라서 드시면 돼요.
네. 아.
이제 이거를 바로 찻잔에 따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수구라는 병에다가 옮겨주시면 돼요. 하시고 이제 다 됐잖아요. 이거를 찻잔에다가 따라서
우와.
드시면 되고, 이제 더 부족하다 싶으면 계속 물, 뜨거운 물 넣어서 드시면 되고, 뜨거운 물 다 드시면 저한테 리필도 되니까. 네. 그래서
조금 더 해야 될까요? 바로 하면 되나요?
어, 바로 하시던데? 아, 여기 냄새가 너무 좋아.
맞아, 이 향 냄새 좋아.
응. 네? 아, 너무 <laughs>
아, 저 더문 있어요. 저 이거 집에서 가끔 태워요.
깜짝 놀랐다. 언니, 내일 우리 집 오면 나도 향 피워줄게.
어, 드시지요.
감사합니다.
말 걸면 어떻게 돼? 그러게. 반응해주시지 않을까? 어, 이런, 이런 거 재밌겠다. 나 이제 이런 나이, 이런 거 할 나이 지났지?
미로 바운스? 우리 이거 이것까지는 딱 하고 갈까?
안녕하세요. 카메라에 나와도 되나요?
아, 무서워요.
안녕히 가세요. 어, 여기 막혔다. 제 이분들을 뚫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왜 저는
어, 왜 되게 따끈따끈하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 아.
아, 감사합니다. 나 이거 있어.
오.
이거 그 찍는 거 맞죠? 말을 못 하시네, 이분들이. 오, 이거, 이거 맞죠? 아, 이거 소원이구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뭐야, 너무 재밌는데? 근데 저 안에 더워서 너무 덥겠다.
어, 저 마스크 쓰고 어떡해?
힘들겠다.
저희 선물 있는 거 같이 전달 부탁드립니다. 이분에게 드리고요. 이분에게도 드릴게요. 네, 같이 하셨으니 가방은 저 가져요? 아, 네. 대박이지. 어, 서울예대 미쳤나봐.
타코야키 뷰에서 축제를 즐기게 됐습니다.
근데 딱 맞았잖아, 그쵸?
좋아요.
자, 그냥 천천히 부르고 계세요. 시작.
막 정중앙에서 보라고 한 거 아니야, 그러면?
맞아요. 와, 잘 부른다. 가면을 쓰고 지금 소개팅을 하고 있어요. 그쵸?
매력 어필을 하는 거고. 응. 관각이죠, 지금. 응. 우린 지금 <laughs> 학고.
학고를 깔고 있어요.
왜 나봐요? 나는 몰라.
아, 못 나와.
박수! 그러면 뭐 손가락이라도 끼고 나가 빨리.
하나, 둘, 셋, 짠!
둘이 둘이 나가요 얼른. 안녕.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안녕.
이렇게 박수! 자, 감사합니다. 자, 여자 이 번 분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인정.
하고 싶다 더 계세요. 오, 오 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서울예대 사랑한다.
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이거밖에 안 돼요. 한 발자국 뒤에서 지금부터 태어나야 어른이 되지. 우리 조금만 반발자국만 한 발자국만 아닌 반발자국만. 준비됐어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십 센티미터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그 정도만. 있어 내가 계획했던 건 유난히 뜨거웠던 건.
이제부터 좀 놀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안 지쳤죠? 네! 훨씬 더 블링해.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진 않아도 눈 뜨고 꿈을 꿀 수 있어 길게. 내가 버린 수많은 아침 덕에 몸이 망가졌어도 내 식구들의 아침은 상큼해졌어요. Hands up, hands up. 다 뛰는 거예요. 뛰어놀아봐 미친 듯이.
가위바위보 아웃, 가위바위보 아웃, 가위바위보.
너무 학생처럼 놀았어요. 이제 학생이죠.
어, 남으세요. 가위바위보 아웃, 가위바위보 남으세요.
마지막 학생을 불태웠습니다. 어떠, 어떠셨어요?
가위바위보 남으세요.
우리 진짜 미친 듯이 놀았어요.
가위바위보 남으세요. 가위, 아웃, 가위바위보 아웃,
무슨 힙합 페스티벌 간 사람처럼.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아웃.
우리 다음에 페스티벌 같이 가야겠다.
목이, 어, 목이 다시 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 목 쉬겠어.
나만 남아.
죽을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아웃, 가위바위보 아웃, 가위바위보 아웃.
정말 좋네요.
열로 가요, 열로 가요.
아, 진짜 좋아요.
선생님 열로 가요. 가위바위보. 오늘 고생하신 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일단 음향팀, 조명팀 박수.
가방을 닦는 수정.